세계의 항공 중심 허브로 통하는 인천국제공항에서 한 서양 여성 기장이 눈에 띄는데요. 그 주위로 여러 명의 기장과 부기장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들이 향하는 곳은 기장 휴식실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에서 장시간의 비행 조종 피로를 풀고 있는 한국인 기장들이 평화로운 점심을 먹으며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기장 휴식실의 문이 열리고 하얀색 제복을 입은 외국인 기장들 수십 명이 우르르 들어오는데요. 한국인 기장들이 당황하던 사이 한 외국인 기장은 갑자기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소리를 지르며 들고 있던 기장 모자까지 집어던지고 맙니다. 과연 외국인 기장들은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시작입니다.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감동시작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스토리를 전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항공기 기장으로 십 년 넘는 시간을 근무하고 있는 휴나리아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는 일본으로 향하는 비행기를 조종하다가 뜻밖의 기체 이상을 느끼고 한국의 인천공항에 환승 착륙을 하게 되었는데요. 심각한 문제는 아니었기에 일단 일본에 착륙하게 된 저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던 도중 두 번의 기체 이상을 느꼈고 이에 부기장과 상의해 긴급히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중년의 나이가 되도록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겪어보지 못했던 저는 평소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해서 그저 후진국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기체 수리를 위한 환승 착륙지가 한국이라는 사실에 다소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본에서 기체 수리를 하는 편이 더 좋았을 것이라는 후회가 밀려오던 중 저는 급하게 인천국제공항에 환승 착륙을 하게 되었고 인천국제공항의 관제탑과 교신에 기체 수리가 필요하다는 리포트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비행기에서 내려 처음 겪은 한국의 공항은 상당히 당황스러운 부분이 많았는데요. 사실 아시아 나라 중 일본행만 주로 조종해 왔었던 저는 평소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일본의 공항만 주로 겪어왔었는데 뜻밖에도 처음 도착한 한국의 공항이 일본의 공항보다 더욱 규모가 크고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더욱이 놀라웠던 사실은 제가 태어난 나라인 미국의 공항보다 한국의 공항이 더 수준이 높아 보였다는 사실이고 그것은 공항의 꼼꼼한 부분을 관찰할 수 있는 기장이라는 직업을 가진 저희 시야에는 한국이 가진 공항 인프라나 시스템이 더욱 크게 느껴졌는데요. 제일 신기했던 것은 바로 한국의 공항의 항공기 기장분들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전용 휴식시설과 샤워시설이 제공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당황스럽게도 미국의 공항에는 아직도 기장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 저와 같은 베테랑 기장들은 화장실 앞 벤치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그저 공항 의자에서 잠을 자는 것이 전부인데 한국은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 기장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 승무원분들도 이용할 수 있던 공항의 휴식시설에서는 놀랍게도 휴대폰과 노트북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던 것도 모자라 샤워와 잠을 잘 수 있는 캡슐형 호텔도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쾌적함을 뛰어넘어 저에게는 공항에 이런 시설이 존재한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한국이 몰라보게 새로운 나라처럼 느껴졌고 저의 옆에 있던 부기장 또한 어떻게 한국의 공항 시설이 미국과 일본보다 더 좋냐면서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시설들이 기장이나 승무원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관광객분들에게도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되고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사실 미국에서는 공항 근처에 제대로 된 인프라 시설이나 호텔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미국을 거치게 되는 승객들은 공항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자거나 의자에서 잠을 자는 것이 전부인데 한국에서는 이럴 필요 자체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공항에 있던 저와 같은 한 외국인 관광객은 가방에서 샤워용품을 꺼내더니 인천공항 라운지에 있던 샤워시설로 들어갔고 그러한 장면을 본 저와 부기장 제네건은 그것을 보며 이게 진짜 선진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한참 동안 인천공항의 이곳저곳을 구경하며 놀라워하고 있었는데 한 한국인 공항 관계자분이 다가오시더니 기체의 이상 부위를 빠르게 발견했고 현재 긴급 수리까지 마친 상태라며 미국의 항공사와 소통이 필요하다는 놀라운 말을 해주시더군요. 기체의 이상 결함을 발견하고 수리를 진행하는 데 걸린 시간은 고작 이 시간도 걸리지 않았고 저와 제네건은 너무나 놀라서 진짜 고친 것이 사실이냐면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고칠 수 있는지 인천국제공항의 수리 기술력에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모든 행정처리와 업무 처리가 느리다고 알려진 미국에서는 당장 눈에 보이는 결함을 발견해도 수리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 일주일 이상의 보고 체계와 일정 조율이 필요한데 놀랍게도 한국의 인천공항은 활주로 현장에서 곧바로 기체를 수리할 수 있는 긴급 수리팀이 운영되고 있었고 저와 같은 외항사 항공기의 기체 결함까지 빠르게 발견해 수리를 도와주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바로 그때 저희 옆에 있던 부기장 제네건은 한국의 일 처리가 빠르다고는 들어왔었지만 이 정도의 줄은 정말 몰랐다면서 곧바로 미국의 항공사의 기체 결함 수리 완료와 일정 조율을 전달했고 저와 제네건은 미국 항공사로부터 뜻밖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 공항의 기상분석 관계자는 현재 미국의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 약 일주일 동안은 항공 착륙이 불가능할 것 같다며 추후 기상이 정상화되면 다시 상황을 알려줄 테니 그때까지는 임시적인 휴가 지원을 허락한다는 통보를 전달했는데요. 저와 제네건은 갑자기 찾아온 휴가에 날아갈 듯이 기뻤고 곧바로 인천공항 관계자분과의 소통을 진행해 항공기의 대기자리를 지정한 뒤 짧은 항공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인천공항 관계자분은 휴가 기간 동안 기장 휴식실을 사용할 수 있는 라커룸 열쇠를 서비스로 제공하겠다면서 저희가 옷을 갈아입을 수 있게 해줬고 저와 부기장은 따뜻한 한국인들의 배려에 이런 나라가 정말 살기 좋은 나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는데요. 간단하게 옷을 갈아입은 뒤 제네건은 인천공항 복도에서 인터넷 카페를 발견했고 한국의 공항에서는 노트북과 와이파이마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믿기 어려운 말과 함께 곧바로 그곳에 있던 노트북을 이용해 짧은 한국 여행 일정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인터넷 카페는커녕 제대로 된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조차 부족해서 공항의 인프라라고 할 것도 없는데 놀랍게도 한국은 공항 이곳저곳에 노트북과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라운지가 수십 개나 있었고 저는 그제서야 인천공항이 세계공항 평가에서 일 위를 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떠올릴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해 그저 가난한 나라라고만 생각해왔던 저는 실제 눈앞에 펼쳐진 한국 공항의 모습에 모든 상식이 파괴되고 말았고 바로 그때부터는 선진국 한국을 경험하고 여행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곧바로 미국 기장 동료들에게 한국 공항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휴대폰의 전원을 켠 저는 뜻밖의 찾아온 예상하지 못한 문제에 큰 패닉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저의 휴대폰은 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전원이 전혀 켜지지 않았고 아예 충전조차 되지 않아서 말 그대로 벽돌이 되어버린 믿지 못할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중국 회사의 휴대폰을 구매했었던 저는 아무리 눌러도 켜지지 않는 휴대폰의 상황에 갑자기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 고 부기장을 불러 나중에 있을 미국 항공사와의 소통에 문제가 생길 것 같다며 공항 통로 한복판에서 긴급한 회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일시간이 넘게 고민을 해봤지만 휴대폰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떠오르지 않던 그때 갑자기 한 한국인 승무원분이 다가오더니 저희의 얼굴을 보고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며 너무나 능숙한 영어로 말을 걸어주시더군요. 저는 한국인 승무원분에게 휴대폰의 연락처와 데이터를 사용해야 할 일이 있는데 전원이 전혀 켜지지 않는다며 당황한 표정을 보였고 한국인 승무원분은 저희 휴대폰을 살펴보시더니 잠깐 기다려보라는 말과 함께 어딘가로 전화를 거셨는데요.
그리고 약 오 분 뒤 한국인 승무원분은 다행스럽게도 휴대폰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이해할 수 없는 말과 함께 저와 제네거를 데리고 한 사무실 앞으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곳이 대체 뭐 하는 곳인지 살펴보던 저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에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놀랍게도 그곳에는 휴대폰의 현장 수리가 가능하다는 영어 소개글과 함께 한국의 대기업인 삼성의 로고 간판이 걸려 있었고 자동문 건너편에는 상당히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미 휴대폰의 수리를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매우 충격적인 사실은 제가 구매한 휴대폰이 삼성의 제품이 아니었음에도 그곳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었고 저와 제네거는 어떻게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점이 존재하는 것이냐며 그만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한국인 승무원분은 몇 년 전부터 관광객분들의 편의를 위해 휴대폰의 개통과 수리를 곧바로 현장에서 진행할 수 있는 긴급 서비스 센터를 공항 내부에 새롭게 설치했다는 말과 함께 저를 서비스 센터 내부의 한 직원분에게 안내해 주시더군요. 너무나 충격적이었던 사실은 미국에서는 휴대폰의 수리를 받으려고 해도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서 새로운 휴대폰을 구매하라는 말이 있을 정도이고 실제 수리 작업을 받아도 무려 여섯 개월의 기간이 소요되는데 놀랍게도 공항 휴대폰 서비스 센터 직원분은 저의 켜지지 않는 전화기를 살펴보시더니 일 시간 정도면 수리가 가능하다는 믿을 수 없는 설명을 이어나가셨습니다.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센터가 있다는 사실도 놀라운데 고작 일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다니 저와 제네거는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나라를 지금껏 몰랐냐며 자책하기까지 했고 실제로 서비스센터 직원분은 저희 눈앞에서 수리를 진행하는 놀라운 기술까지 보여주셨는데요. 더욱이 삼성의 제품이 아니었음에도 너무나 저렴한 비용으로 다른 회사의 제품을 수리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성격이 왜 형성되어 왔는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모든 것이 너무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도시 자체가 구성되어 있었고 인천공항 내부에서도 휴대폰의 수리를 받을 수 있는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서비스 센터는 미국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시스템이었기에 저에게는 더욱더 큰 충격이었죠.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국가들을 넘나들며 다양한 나라의 공항을 겪어왔지만 살면서 단 한 번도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센터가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인프라 시스템과 위력이 얼마나 강한지 느끼게 되었고 그건 저뿐만이 아닌 부기장 제네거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놀랍게도 저의 휴대폰은 일 시간이 아닌 삼십 분 만에 모든 수리가 완료되었고 저는 제 손에서 켜지는 휴대폰의 모습을 보며 서비스 센터 한국인 직원분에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을 건넬 수밖에 없었죠. 수리 비용은 미국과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저렴했고 이렇게 짧은 시간에 휴대폰이 고쳐질 수 있다는 사실에 한국이 정말 엄청난 선진국의 나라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살기 좋고 편리한 나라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은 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 내친 김에 저는 한국의 도시를 한번 구경해보자며 제네거와 함께 한국의 수도 서울로 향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서울이라는 도시에는 공항에서 느끼던 것보다 더욱더 신기한 것이 많아 보였습니다. 미국으로 복귀하는 일정까지는 아직 어느 정도 여유가 있던 상태였기에 저와 제네거는 인천공항 휴식실에서 지내는 것보다는 서울 내부에서 호텔을 잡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서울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급히 호텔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한참을 돌아다니던 중 저의 눈에는 굉장히 이상한 가게가 하나 보였습니다. 가게 내부에는 수십 개의 대형 세탁기와 건조기가 자리 잡고 있었고 너무나 특이한 사실은 그러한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한 한국인 대학생이 귀에 이어폰을 꽂은 채 그곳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카페였다면 그러한 모습은 이해할 수 있었겠으나 학생회 바로 옆에는 오로지 세탁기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저와 제네거는 이건 또 뭘까라는 생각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그곳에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가게 내부로 들어간 바로 그 순간 저는 그 가게가 옷을 세탁할 수 있는 코인 세탁소의 역할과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카페 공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가게 내부의 한쪽에는 공부를 할 수 있는 테이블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까지 설치되어 있었고 간단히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커피 머신까지 있었는데요. 한국인 대학생에게 물어보니 이곳은 세탁물을 기다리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공간이라고 했고 실제로 학생의 바로 옆에는 침구류 세탁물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이러한 코인 세탁소라는 시설물 자체가 없어서 너무나 생소했던 저는 내친 김에 땀에 젖어있던 셔츠를 세탁해보기로 했고 제네거가 환전했던 한국 지폐를 가지고 코인 세탁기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너무나 간단하게 세탁부터 건조까지 모두 완료되던 그 공간은 만약 미국에 있었다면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고가의 세탁기는 전부 도난 사고를 당했을 것인데 한국에서는 도둑 자체가 없는 것인지 그 누구도 고가의 세탁기나 건조기를 훔쳐가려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가게 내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는 이제는 정말 한국이 미래 도시처럼 느껴질 지경이었고 세탁물을 기다리며 노트북과 휴대폰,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코인 세탁소가 정말 호텔처럼 느껴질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세탁물이 완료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고 저와 제네건은 코인 세탁소 내부에 있는 무료 커피 머신을 이용해 한가로운 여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마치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여유로운 일상이 한국인들에게는 지극히 평범한 일상에 가까웠고 가전제품의 나라로 알려진 한국에서 코인 세탁소까지 인기가 많은 모습은 이들이 얼마나 청결한 사람들인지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될 정도였는데요. 아직 미국에서는 각 가정에 세탁기나 건조기가 없는 경우가 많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빨래를 하는 것이 전부인데 만약 한국처럼 코인 세탁소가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았지만 이러한 고가의 세탁기들을 훔쳐가려는 미국인들이 큰 문제였습니다. 또한 세탁물을 기다리며 자신의 공부를 하거나 세탁소 내부 초고속 와이파이를 이용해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은 한국인들이 얼마나 효율적인 나라의 사람들인지 피부로 느껴질 정도였죠. 짧은 코인 세탁소에서의 놀라운 경험을 끝낸 후 저와 제네건은 서울역 근처의 호텔 예약에 성공했고 호텔마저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는 한국인들의 도시 인프라 시스템에 이제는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무인이나 키오스크 시스템이 굉장히 잘 이용되고 있었는데 특히나 신기했던 것은 한국에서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노인분들도 이러한 디지털의 삶에 굉장히 익숙하신 듯 키오스크를 능숙하게 사용하고 계셨기 때문인데요. 미국에서는 아직도 글자를 모르는 노인분들이 대부분인데 그와 반대되는 한국인 노인분들의 모습은 나라의 평균적인 발전 수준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되는 계기였고 모든 것이 편리한 한국에서의 삶에 저와 제네건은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 후 약 이틀 동안 한국에서 지낸 후 다시 인천공항 관계자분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본사의 요청에 한국으로 비행을 가는 한국행 기장으로 커리어를 변경하게 되었고 이제는 종종 최고 선진국 한국으로의 비행을 떠나고 있는데요. 과거에 저는 한국이 그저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인 줄 알았지만 이제는 저의 행동을 반성하고 한국에 푹 빠진 상태이기에 저는 오늘도 한국으로 떠나는 비행 일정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시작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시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